여러분 안녕하세요, 라이프입니다. 자, 오늘 집인데 미소가 왜 여기 있는 줄 아십니까? 예, 기지개 피고, 예, 요렇게 집앞이 있거든요. 집앞. 그래서 저렇게 여기 딱 서 있는 겁니다. 제가 음, 라면 하나 끓여 먹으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. 라면을. 라면을 하나 끓여 먹기 위해서는 첫 번째 냄비가 필요하겠죠. 냄비. 냄비가 필요하겠죠. 냄비. 자, 그렇게 어. 물을 받은 다음, 아이씨, 카메라가 딱 통째라네. 고급 라면을 끓이는 중이고, 분말 수프와 야채 수프를 먼저 엮는다. 그 다음 뚜껑을 닫는다. 이런 다음 물이 끓을 동안 기다린다. 자, 이제 물이 팔팔 끓고 있다. 물이 끓고 있을 때는 요럴 때 라면을 투척을 해야 된다. 그 다음에 마늘을 조금 넣어야 된다. 마늘 넣으면 맛이 더 난다. 그 다음 고춧가루를 조금 넣는다. 원래 라면 자체가 맵기 때문에 라면 이 많이 하면 안 돼요. 고춧가루를. 그러면 너무 매워요. 음. 그 다음에 요렇게 만두를 넣는다.
라면은 불 조절이 제일 중요하다. 불을 조금 낮춘다. 자, 끓을 동안 기다린다. 자, 여러분 라면 다 끓였고요. 와, 근데 오늘 약간 물이 약간 좀 많은 것 같습니다. 물이 음. 물이 약간 좀 많은 것 같네. 음. 만두가 잘 안 잡히네. 만두가. 만두. 집에 김치가 없으니까 좀 아쉽다. 제가 집에 잘, 제가 집에 잘 없잖아요. 그래서 김치 사놓고 나누면은 전부 다 곰팡이 피 갖고 있잖아요. 이거 다 버리거든요. 그래갖고. 음.
아, 이거 먹고 난 다음에는 저녁에는 그 만두 있잖아. 물만두 있는데 냉동 물만두요. 그거를 해먹을까 싶습니다. 그래, 그 맥주 한 잔 먹으면서 실방할까 싶기도 하고요. 지금 코를 계속 보고 있는데, 음, 이렇게 코를 계속 보고 있거든요. 이제 없네, 갈만한 게. 아니, 이거 먹고 씻고 난 다음에 네 시 반 상차인데 달성군에서 충주 십팔만 원 갈까 싶습니다. 일단 날씨부터 한번 보고, 날씨부터. 음. 제가 날씨를 본 결과 요 대구 경북 빼놓고 있잖아요. 경남하고 요렇게 빼놓고 전라남도 하고 이래 뭐 서해안 쪽으로 전 하고 예, 수도권하고 예, 눈하고 눈하고 있잖아요. 강추위라 하더라고요. 강추위. 그래도 저는 갈라고요, 콜도만. 트래커가 그런 거 안 따지고 다녀야 될 거 아닙니까? 어. 일단 자동차 채놓자. 음. 이제 다 먹었습니다.
만두 요거 하나 남았어요. 국물하고. 음. 먹고 설거지 해놓고 담배 대 푸고 콜라도 위에 다거든요. 어, 콜라도 하나 사러 나가야 되고, 나갔는 김에 음, 미소 산책 한번 시키고. 음, 미소, 미소 이리 봐. 어. 어저께 제가 미소 옷 샀어요. 옷. 이렇게. 따뜻한 옷 샀어요, 미소. 음. 어. 목도리 가지고. 음. 음. 미소야, 니가 생일 선물이다. 잉? 삼촌들하고, 음, 어, 삼촌들이 안 사주네. 음. 오다가 이제 하나도 없네. 아이, 미소야. 아, 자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. 음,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, 여러분들. 이만 라이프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컷!